체육대회를 하는데 1, 2, 3반 2명씩 6명이 출전을 했고요. 6명을 같은 반끼리는 이웃하지 않도록 일렬로 세우래요. 그러면 요거를 만약에 뭐 이웃하는 경우 해가지고 이렇게 뺀다 뭐 이런 식으로 가려면 겹치는 부분 이런 것들도 생각해야 되고, 이게 또 3개니까 하다 보면은 좀 복잡해져서 계산이 좀 어려울 수 있어요. 그래서 그냥 나열하는 방식으로 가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1반 2명하고 2반 2명하고 3반 2명이잖아요. 요거는 이제 다 다른 거라고 보시면 되겠고, 다른 학생들 여기서 6명 중에 1명을 맨 앞에 세우고, 괜찮죠? 맨 앞에 세우고, 이거를 경우를 그냥 수영도 하듯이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맨 앞에 먼저 나열하고, 그 다음에 그 6명 중에 1명 나열합시다. 뭐 1반을 나열했다고 칠게요. 1반 학생 1명 세웠어요. 그럼 여기 1반 학생은 세우면 안 되죠. 그럼 남은 4명 중에 1명을 두 번째 자리에 나열을 할 거예요. 그럼 남은 4명 중에 1명을 3반 학생이라고 칩시다. 그럼 이렇게 나열한 거야. 1반, 3반. 그러면 이제 그 다음에는 요 3반을 제외한 남은 요 1반, 2반 2명, 1반하고 2반 2명 중에서 1명을 나열을 할 텐데, 요때 나열을 할 때 1반 학생을 나열했을 때와 2반 학생을 나열했을 때가 남은 학생이 다르니까 경우가 달라지겠죠. 그죠? 그러면 여기서 경우를 나눠주시면 돼요. 그죠? 만약에 내가 2반 학생을 나열했다. 2반 학생 나열했다고 칠게요. 그러면 2반 학생은 2명 중에 1명을 여기다가 나열했다는 거죠. ECL로 선택을 해서 나열을 했어요. 그러면 남은 학생이 1반, 2반, 3반이고 요 뒤에는 2반 학생 오면 안 되니까 1반, 3반 중에서 1명이 올 거고, 괜찮죠? 자, 그리고 나면 둘 중에 1명 왔다고 칠게요. 3반 왔다고 치면 여기 2명 남았죠? 1반, 2반 남았죠? 그럼 요 2명을 여기다가 나열해 주면 되겠다. 그죠? 요 뒤에는 이제 상관없으니까. 이런 방법과 또는 자, 여기서 2반이 아니라 3반에 들어가면 안 된다고 했죠? 요 3명 중에서 자, 1반 학생을 나열했다고 칩시다. 자, 여기 1반 학생 나열했어요. 한 가지. 그죠? 그러면 남은 학생이 2반 2명과 3반 1명인데, 자, 요 2반 2명이기 때문에 이 2반 2명 사이에 3반이 껴야 돼요. 그죠? 그러면 반드시 2반을 먼저 나열해야 되는데 이 2명 중에 1명을 먼저 나열하고 2명 중에 1명 선택을 해서 2반 1명 나열하고 그러고 나면은 바로 이제 3반, 2반 차례대로 나열할 테니까 그때의 경우는 한 가지.
여기 3반 1명, 2반 1명이니까 그냥 뭐 여기는 그냥 한 가지 이렇게, 아니면 그냥 여기서 끝내도 되고요. 왜? 앞에 세울 한 명만 선택을 하면 나머지는 자동으로 배치가 되니까, 그죠? 이렇게 한 가지로 이렇게 되니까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죠. 계산해보죠. 그러면 자, 요거는 6이고 얘는 4고, 그 안에 요거는 2 곱하기 2 곱하기 2니까 8이고, 자, 요거는 2니까 자, 더하면 10이네요. 자, 24 곱하기 10이니까 240. 그래서 정답을 5번으로 구해주시면 되겠습니다.